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시카인데요. 아, 오늘 또 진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네요. 도대체 이 가로세로 가세연 그 맷돌 연구소는 도대체 끝을 어떻게 내려고 지금 이러는지 지금 역린하고 있거든요. 그 온 국민이 양준일 씨를 응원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찬물 끼얹고 있어요. 나 오늘 또 화가 나. 나 사실 남의 일에 이렇게 화내면 안 되는데 이게 오지랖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니야. 난 도와주고 싶어요. 저는 너무 힘이 없고요. 그냥 제가 그 알려지지도 않은 그냥 그 나이 먹은 아줌마가 미국에 있는 더군다나 있는 아줌마가 그 영상 찍어서 그 양준일 씨 좀 응원하고 싶고 힘주고 싶고 해가지고 찍었어요. 그리고 그 하는 짓거리들이 너무 이거는 눈 뜨고 못 봐, 못 볼 인경이야. 그리고 오늘은 어디 있잖아. 번데기 같이 생긴 놈이 나와가지고 그쪽에 멤버인가 봐요. 희한하게 생겼어, 얼굴도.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있잖아. 어떻게 다들 하나는 뭉태기, 하나는 그 뭐야, 번데기 같이 생기고, 하나는 그 뭐야, 약간 반푼이 혀 떼대대 하는 애들. 그다음에 하나 나는 그건 잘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그 시작하면서 뭐 다른 거 쭉 하더라고요. 길게 하더라고요. 한 5, 60분을 했는데 한 거의 끄트머리에서 좀 다룬 것 같아요. 근데 한참 다뤘어요. 양준일 씨에 대해서. 자기가 사실은 너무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었고 유튜브에 자꾸 떠가지고 자기가 한번 다뤘었대요. 처음에는 뭐 이런 사람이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나 했는데 그 하루 지나고 나니까 그거 아니더래요. 그래가지고 알아봤대요. 그래서 출입국 관리소에다 알아봤는데 그 SBS인가 그 슈가맨에 나가고 그다음에 그 손석희 그 방송에 나가서 그 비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에 대해서 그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99%. 뭐 사실도 있겠지만 99%가 거짓말이고요. 국가를 모독한 거래요. 뭔 국가를 모독해. 그리고 30년 전의 일인데 그 사람이 아직도 근무할까요? 그 사람 데려다 놓고 얘기를 하든가. 그러더니 만약에 이게 거짓이면 자기가 그 뭐야 뭐 청와대 신문고 그런 거 있어요 한국에? 거기다 올릴 거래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역린합니까? 이렇게 도전해요?
나는 그냥 있잖아, 양준일 씨를 행복하게 이렇게 옆에서 멀리서 미국에 같이 살던 사람이니까 좀 도와주고 싶어서 그냥 영상도 올리고, 그 레베카가 너무 좋고 가나다라 마바사 그거며 그 옛날 모습이 그 제가 눈에 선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많이 말랐잖아요. 그래도 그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그 기뻐하는 모습 보고서 나도 참 행복하고 그 사람이 참 잘 됐으면 좋겠었어요. 내가 양준일 씨 보면서 내가 참 많이 울었어요. 왜? 그 사람도 가엾고 그냥 인간 하나하나가 있잖아요. 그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엾으니까 그 감정이 이입이 됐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좀 많이 울었었어요. 울컥하고 그랬는데 요즘 참 기뻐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거기도 사진도 올리고 해서 제가 기쁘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사진도 좀 퍼 올리고 좀 영상 좀 하려고 그랬는데 그 뭐 저작권 때문에 자꾸 이렇게 이거를 걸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거는 좀 힘들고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제가 목소리 내서 그렇게 올리고 했는데 오늘은 영상에 너무너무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그 호주에서도 그렇고 다른 그 저기 외국에서도 양준일 씨 붐이 일어났대요. 그런데 지금 이 개 호로 새끼들이, 이 개놈의 새끼들이, 이 새끼들 어떻게 씹어 먹어야지 속이 시원할까요, 이거? 어? 저 있잖아요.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거는요. 이 개놈의 새끼들 마다파까고요. 제가 중국말로 얘기할게요. 타마대. 어? 저 인간들은 그냥 까이스 죽어야 될 인간들이에요. 예? 이거는요. 내가 있잖아. 이제 그 중국 사이트에다 한번 올릴 거예요. 나 얘네들 이거 있잖아. 한국 사람끼리 남한과 북한이 전쟁 나서 동족 상잔의 비극을 맞았는데 지금 같은, 응? 한국 사람끼리 해외에서 국내에서 또 이렇게 편을 가르고 뭐 좌니 우니 알 바 없어. 나는 그런 거. 그 왜 편 갈라요? 그래서 지금까지 30년 동안 죽은 듯이 잊혀진 듯 살면서 자기 생활에 만족하고 있었는데 지금 불러들였잖아요. 어쨌거나 사람들이 그 호응하니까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응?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다시 주저앉히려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너네 그렇게 안 될 거야. 그리고 니네가 무슨 방송이냐. 그리고 SBS하고 JTBC가 그러면 그 사기쳤냐? 그리고 니네가 공신력 있는 그런 방송이야? 일개 유튜버가, 나는 유튜버도 아니야. 일개 학고 중에 학고 시작도 안 한 사람이야. 야, 너네들 정말 웃긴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 사람들이 모임을 한대. 3,000명이 됐군요. 카운트하고 앉았어요. 그러면서 슈퍼챗 쏜 거에 대해서 그 저기 이름 부르고 시작한대. 그러면서 뭐 외피셜 내피셜, 아니 그건 무슨 개소리야. 그 영어예요? 그거 한국말이야? 영어 그런 말 없어. 그것만 말도 안 되는 개콩가루 같은 말만 해가면서 좀 있잖아. 대가리 좀 있잖아. 개조 좀 해라. 이 쌍놈의 인간들아. 이 씹어먹을 인간들아. 너네 있잖아. 맷돌에 갈아가지고 내가 저기 산타모니카 바다에다가 갖다 버리고 싶어. 인간아. 어? 한심한 인간아. 정신 좀 차리고. 그렇게 배가 아프니? 그 양준일 씨가 그렇게 좀 한번 그 살아본다고. 지금 결혼해서 애기도 있잖아. 너네 만약에 이렇게 해서 방송 접으면 니네는 아마 난리 날 거야. 구테타 일으킬 거야. 이 병신들아, 이 쌍놈의 인간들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나야말로 있잖아. 너네들 있잖아. 그 한국에 있었으면 국민 청원 해가지고 니네들 있잖아. 그거 방송 접게 하고 싶어. 그리고 무슨 뭐 신문고에다 올려? 야, 그 옛날에 30년 전에 있었던 그 도장 찍어준 인간 그 쌍놈 새끼가 있냐, 이 개놈 인간아. 그리고 있잖아. 옛날에 그랬어, 한국이. 어? 니네가 알아? 나는 알아, 그 시절을. 이 병신들아, 이 쌍놈의, 아유 정말 욕도 안 나온다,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응? 이 개놈의 인간아. 니네 있잖아. 나 도전해. 나 있잖아. 미국에서 나 여러 사람들 해가지고 나 주류사에다 알릴 거야. 이거 창피한 일이다 세상에. 진짜 이럴 수가 있냐. 이거 병신들 진짜. 여러분들 양준일 씨요, 죽을 힘을 다해서 응원해 주세요. 나는요 솔직히 있잖아요. 이거 내가 오지랖 넓은 건지 모르겠지만 나 치가 떨려요. 이거 같은 동포로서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어? 북한도 아니고 북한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이고. 그리고 있잖아. 뭐 순진한 척한데 말을. 어? 야, 그 정도면 있잖아. 한국말 무지하게 잘하는 거거든. 너네 그렇게 영어 잘하냐? 이 병신들아. 이런 병. 아이고, 이 똥물에 튀겨주길 인간아. 나 지금 좀 흥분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양준일 씨 좀요. 끝까지 좀 밀어주세요. 예? 그 사람 있잖아. 행복해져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가슴에 못 박혀가지고요. 다시 있잖아. 정리하고 미국 오는 거요. 진짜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아니에요. 하여튼 한번요. 저 개새끼가 떠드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 쌍놈의 새끼. 저 쳐죽일 진짜 갈아 마실 놈이에요. 쳐죽일 놈이야. 나 이거 있잖아. 유튜브에서 뭐 저기 하든지 말든지 채널 없어지든지 말든지 알리고 나 없어질 거야. 알리고 삭제해도 상관없어요. 이런 병신 이 똥물에 튀겨 죽일 놈, 이 개 씨발 새끼들 진짜 욕이 절로 나오네. 에이, 하여튼 저기요. 내가 욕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했는데 뭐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 양준일 씨에 대해서 인지를 하기 시작한 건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6개월? 하여튼 6개월에서 3개월 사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언젠가부터 유튜브에서 양준일을 저한테 계속해서 노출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제가 이분에 대해서 아주 그 옅은 기억만 가지고 있었어요. 아, 옛날에 이런 사람이 있었지. 뭐 그렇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국민 모두의 기억에 남을 만큼 인기를 끌었던 사람은 아니니까. 그래서 아, 잠시만요. 슈퍼챗 넘어갈까봐 읽고 하겠습니다. 김현준님 슈퍼스티커 감사드리고요. 정프로님 우와 3000 가는 거죠. 가로세로 구독자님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한 1, 2주 전인가 이 사람이 슈가맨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온 걸 봤어요. 저는 사실은 그걸 볼 때 이분이 그 슈가맨이라는 프로그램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JTBC 방송인지도 몰랐습니다. 제가 TV를 거의 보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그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 전부터 계속 이제 눈에 띄어서 몇 번 본 사람이 이제 한국으로 복귀를 했다. 그래가지고 복귀 무대를 갖는다. 당연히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복귀를 하고 나서 이제 복귀 무대를 갖고 나서 그 유재석과 토크 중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왜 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사연을 얘기하면서 출입국관리소에 어느 날 10년짜리 비자를 받아왔지만 6개월마다 연장을 해야 되는 사정 때문에 출입국관리소에 비자를 연장하러 갔더니 출입국관리소 직원이 나는 네가 너무 싫어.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한 너의 비자 연장 도장은 절대 찍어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연을 전하더라고요. 사실은 저도 그때 당시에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90년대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 그러니까 특히 재미 교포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배타성이 있었거든요. 이 사회 전체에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사연이구나 라고만 들었어요. 그런데 하루쯤, 그래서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개인 채널 라이브 방송에서도 아, 이 사람이 이런 사연이 있대요. 안타깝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는데 하루쯤 지나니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이 장면에서 한 얘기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죠. 나는 너 같은 사람이 한국에 있다는 게 싫어. 저게 어떻게 가능할까? 아무리 그래도 국가 시스템이 지엄하던 시절인데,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배타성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외국 문화에 대한 배타성이 아직까지 있을 때였긴 하지만 90년대 초반이라고 해서 국가 시스템이 그렇게 확립이 안 됐던 시기가 아닙니다. 근데 개인 공무원이 개인 <clears throat> 사감에 근거해가지고 누군가의 비자 연장을 불허했다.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라는 의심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clears throat> 아니나 다를까 나무 위키에는 지금 양준일이 <clears throat> 고발했던 그 공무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법적 고발이 아니라 사회적 고발이죠. 양준일 본인이 슈가맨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6개월마다 체류 연장 허가 스탬프를 찍어주던 담당자가 자기 멋대로 나는 네가 한국에 있는 게 싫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동안에 절대 스탬프를 안 내줄 것이다. 라고 하여 결국 부산 공연을 포기하고 미국으로 출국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다. 그러면서 밑에 보시면 해당 공무원에 대한 뭐 이름이 밝혀지거나 신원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해당 공무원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죠. 참고로 이 출입국 관리소 담당자는 말도 안 되는 것이 출입국을 막고 허용하는 일은 법무부 장관만 가능하고 일개 담당자가 저지른 일은 당연히 엄연히 불법이다. 그러니까요. 저게 어떻게 가능했냐는 일이죠. 당시 법률상으로도 외국인이던 양준일이 강제 출국을 시키기 위해서는 법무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 강제 퇴거 명령서를 첨부받아서 집행해야만 가능하다. 당시 출입국관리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출국을 권고만 할 수 있으니 당연히 잘못된 것이다. 그 해당 공무원에 대한 비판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3200명 돌파를 했네요. 자, 그런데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사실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반성해야 될 과거이겠고 거짓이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양준일 씨가 지금 이렇게 화제가 된 배경에는 기가 막히게 잘 찍힌 사진 몇 장과 GD를 닮은 외모, G드래곤이죠. 이게 전부였어요. 그러다가 화제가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 컴백을 할 정도의 화제를 만들려면 거기 스토리가 부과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혹시 만들어낸 스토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스토리가 빠지면은 또 그냥 GD를 닮은 외모, 기가 막힌 게 예쁘게 나온 사진 몇 장, 패션 감각 요걸로만 지금 한국에 와서 활동을 재개할 정도의 화제는 안 나온다는 말이죠. 그래서 제가 금요일 방송에 이 부분 확인해봐야 될 것 같다. 출입국관리소에 제가 전화를 직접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네, 선생님 여기 서울 출입국 외국인청인데요.
네네. 그러니까 90년대 초반 당시에 그 양준일 씨라는 분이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아무 문제가 없이 비자를 연장하러 갔는데 그 출입국관리소 직원분이 나는 너 같은 사람이 한국에 내가 있는 한 비자 연장 도장을 찍어주지 않겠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 당시에 그런 게 가능했는지에 대해서 그냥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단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네,
출입국 관리 공무원이든 누구든 어쨌든 국가기관에 일하는 공무원이고, 네, 저희들은 법 집행자이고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비자를 연장하고, 뭐 비자 연장 불허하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법률에 근거해서 저희가 처리하는 거지.
네, 그렇죠.
지금이건 10년 전이건 20년 전이건 뭐 물론 개인적인 재량에 따라서 그런 표현 방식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법령에 근거하지 않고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다만 법령에 근거하지 않고 임의로 <laughs> 개인의 독단적인 판단으로 임의로 처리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네네. 아무런 법적 근거 없이 그렇게 개인이 임의로 처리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비자를 발급하고 불허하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법률상 특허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법률적인 권리를 설권해 주는 건데 그거를 부여하는 부분도 그렇고 불허하는 부분도 그렇고 법적인 근거 없이 임의로 처리한다는 거는 사실상 말이 안 되죠.
네, 네네, 네, 아,
사실 제가 전화로 드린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물론 저는 오피셜하게 전화를 드렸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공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공적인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뭐 그런 저희 국민신문고라든지 혹은 서면 민원이라든지 그런 서면으로 회신 받을 수 있는 제도들이 있으니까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예, 그런 부분을 통해서 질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도 목이 약간 잠겨 있어가지고 목을 지금 한번 긁었는데 죄송합니다. 소음을 드려가지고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제가 일부 통화 내용을 약간 5분 정도의 통화였는데 일부 편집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중복되는 내용이나 아니면 제가 말추임새를 넣는 게 여러분들이 들으시는데 성가실 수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이제 편집을 좀 했는데 혹시라도 뭐 전체 통화 분량을 다 원하신다면은 그건 언제든지 공개할 수 있습니다. 이분께서 말씀하시죠. 법률에 근거하지 않고서는 비자를 발급해주는 것도 그렇고 연장을 불허하는 것도 그렇고 전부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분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오피셜하다. 제가 오피셜하게 드리는 말씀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것은 출입국관리소의 공식적인 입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게 혹시라도 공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국민신문고 등의 제도를 이용하라라고까지 말씀을 하시죠. 아주 정확하고 적극적으로 반박을 해주시는 겁니다.
혹시라도 공무원이니까 공무원을 편들기 위해서 저런 발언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건 공무원의 생리를 너무 몰라서 하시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공무원은 본인들이 책임질지 않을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예 응답을 하지 않거나 대답을 회피해도 되는 내용이죠. 근데 저렇게 적극적으로 부정을 해주시는 거는 그만큼 확실하다는 겁니다. 네. 피해자 코스프레죠. 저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양준일 씨의 주장이 100% 틀렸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으나 99.99% 거짓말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무엇을 위해서? 자기가 복귀를 하는데 스토리가 필요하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저도 처음에 보고서는 솔깃했다니까요. 와, 아팠구나 많이 사람이. 말하는 게 되게 양순한 투로 말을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힘들었겠구나. 동정이 바로 갔는데 이런 사실을 확인했다면 여러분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이것은 왜냐하면 대한민국 공무원 사회에 대한 국가 시스템에 대한 모독이 될 수 있거든요. 본인이 무언가 정확한 사정을 밝혀줘야 됩니다. 왜 그런, 제가 봤을 땐 얘기를 그 부산에 공연을 하던 순간에 출입국관리소 측에서 나왔다. 공연을 준비하던 순간에 그래서 지금 돌아가라라고 해가지고 공연을 못하고 돌아갔다. 그 부분도 일정 부분 사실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어떤 사정으로 출입국관리소에서 나왔는가? 지금 당장 강제 퇴거가 돼야 될 상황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냥 법에 근거하지 않고 그때 나에게 도장을 찍어주지 않은 그 출입국관리소 직원이 나를 미워해가지고 사람을 보내서 자, 양준일이 공연 못하게 하고 쫓아내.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거든요. 그거는 완전히 국가 시스템에 대한 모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진실을 끝까지 파헤쳐봐야 되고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그 사람의 말이 어디까지가 거짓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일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방송 이거 하나로 끝낼 일이 아니라 정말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거짓인지 본인의 복귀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얼마나 모독을 했는지 모독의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민정킴님 또 보내주셨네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 사람이 노래를 얼마나 잘하냐, 춤을 얼마나 잘 추느냐, 패션 감각이 얼마나 좋느냐, 얼굴이 얼마나 잘생겼느냐, 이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짓된 스토리 위에 섰느냐 아니냐, 그게 정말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뭐 시대를 초월한 뭐 패션 감각, 외모, 그거면은 거짓말을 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국가 시스템에 대한 모독이에요. 네. <laughs> 네, 3,600분이 넘었거든요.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외국인들에 대한 그 약간 왜곡된 시각이랄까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있습니다. 약간 어떤 때는 너무 또 좋아했다가 어떤 때는 또 너무 배타적이었다가 이럴 때가 있어서 그 부분은 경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이용하시는 분들. 절대 안 될 일이죠. 저는 이걸 볼 때 처음에 그 슈가맨이 JTBC인지도 몰랐습니다. 네. 자, 그러면 <laughs> 어휴, 확실히 양준일 이슈가 그러니까 지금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해서 양준일 팬분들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아마 이 영상에도 싫어요가 굉장히 많이 달릴 겁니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부담스럽다라고 해가지고 할 얘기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 양준일에 열광하는 분들도 제 얘기 들어보시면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제 얘기가 신뢰가 안 가지 않죠. 그리고 제가 제기하는 문제들에 대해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판단이 안 드시죠? 합리적인 의혹 제기 맞고, 문제 제기 맞고 제 말에 신뢰성이 있죠. 그러면 약간 입장을 바꿔서 한 발짝만 물러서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미 기왕 좋아하기로 한 사람을 왜 쟤는 모독을 하는가, 공격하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합리적인 문제 제기고 신뢰가 있다면 신뢰를 할 수 있다라면 같은 문제의 인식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